안녕하셨습니까? 행복한 인생 2막 알베르토입니다. 2025년 현재 소득과 재산이 전혀 없으신 어르신들께서 기초연금에 탈락하는 가장 큰 이유는 무엇일까요? 오늘 아주 쉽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2025년 새롭게 변경된 기초연금 선정 기준액은 단독가구 228만원, 부부가구 364만 8천원입니다. 2024년 대비 단독가구 15만원, 부부가구는 24만원 인상된 금액인데요. 2025년 기초연금 수급 대상을 선정하는 방법을 설명드리면 재산의 소득 환산액과 소득평가액을 더한 소득인정액이 단독가구 228만원, 부부가구 364만 8천원 이하면 단독가구 34만 2,510원, 부부가구 54만 8천원까지 받으실 수 있습니다. 여기서 재산의 소득 환산액이란 소유하신 부동산, 임대보증금, 자동차 등의 일반 재산과 예금, 적금, 주식, 보험 등의 금융재산을 모두 합한 금액을 소득으로 환산한 것이고, 소득평가액은 근로소득, 사업소득, 임대소득, 연금소득 등을 모두 합한 것을 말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정말 조심하셔야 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피값인데요. 어르신들께서 소득과 재산이 전혀 없으셔도 만일 피값이 존재한다면 기초연금은 무조건 탈락입니다. 그렇다면 이 피값 궁금하시죠? 바로 고급 자동차와 고급 회원권인데요. 이 피값이 정말 무서운 이유는 다른 소득과 재산은 기본공제가 있고 소득 환산율 4%도 적용해주고 12개월로 나눠주기까지 하는데 피값은 아무 공제 없이 있는 그대로 적용해버리기 때문입니다. 설명에 앞서 고급 자동차의 기준을 말씀드리면 2023년까지는 배기량 3000cc 이상, 차량가액 4천만 원 이상, 이 두 가지 조건 중 어느 한 가지라도 해당된다면 고급 자동차로 분류되었지만 2024년부터는 배기량 3000cc 기준이 삭제되고 차량가액 4천만 원 조건만으로 고급 자동차를 분류하는 것으로 변경되었는데요. 오늘은 고급 자동차에 대한 내용 중 그동안 상담하면서 어르신들께서 가장 궁금해하셨던 내용, 다른 방송에서 다루지 않았던 내용을 질문과 답변 형식으로 아주 쉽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자동차를 살 때 내는 취등록세도 고급 자동차의 기준인 4천만 원에 포함되나요? 아니면 차량 가격만 포함되나요?
보통 신차를 구입하시면 차량가액의 7% 정도 취등록세가 발생하게 됩니다. 예를 들어 차량가액이 3,800만 원이라면 7%인 약 266만 원의 취등록세를 내야 하는데요. 차량가액 3,800만 원 플러스 취등록세 266만 원을 하면 466만 원. 그럼 4천만 원을 초과했으니까 고급 자동차일까요? 정답은 일반 자동차입니다. 고급 자동차의 기준인 4천만 원에는 취등록세는 포함되지 않기 때문입니다.
남편이 전기자동차를 사려고 하는데 국고보조금도 고급 자동차의 기준에 포함되나요?
전기 자동차의 국고보조금은 고급 자동차의 기준에 포함됩니다. 따라서 취등록세를 제외한 차량가액과 국고보조금을 합한 금액이 4천만 원 이상이라면 고급 자동차에 해당돼서 기초연금 무조건 탈락입니다.
고급 자동차의 기준인 차량가액 4천만 원은 중고자동차 시세를 말하는 건가요?
기초연금 계산 시 차량가액은 중고차 시세를 기준으로 반영되는데요. 평가의 우선순위는 1. 보험개발원의 차량가액, 2. 지방세법의 시가표준액 등의 순으로 결정됩니다.
저희 집은 차가 두 대인데 남편 차는 2400cc 3천만 원이고 제 차는 2000cc 2천만 원입니다. 이렇게 두 대를 합하면 5천만 원인데 고급 자동차에 해당되나요?
고급 자동차의 기준은 소유하고 계신 자동차의 대수와 상관없이 차량 각각 계산됩니다. 따라서 선생님 부부께서 소유하고 계신 차량은 일반 자동차 두 대로 분류돼서 차량가액만큼만 일반 재산에 포함됩니다.
리스나 렌터카는 기초연금 계산 시 어떻게 계산되나요?
기초연금 계산 시 리스나 렌터카는 차량가액이나 월 납입액과 상관없이 보증금만큼만 일반 재산에 포함됩니다. 따라서 기초연금을 신청하실 분이 고급 자동차를 꼭 타셔야 할 이유가 있으시다면 리스나 렌터카로 타시는 것도 방법일 수 있습니다.
저희 아버지께서 장애인이시라 몸이 불편하셔서 조금 큰 차를 타고 계십니다. 차량가액이 4천만 원 이상인데 고급 자동차에 해당될까요?
장애인 복지법에 따라 등록된 장애인이 소유한 자동차는 한 대에 한해서 장애 등급에 상관없이 재산 산정에서 제외됩니다.
10년 이상 된 자동차는 고급 자동차에서 제외된다고 하던데 최초 등록일 기준인가요? 자동차 연식 기준인가요?
소유하고 계신 자동차의 최초 등록일과 연식 중 빠른 날짜를 기준으로 10년 이상 된 자동차라면 고급 자동차에서 제외받을 수 있습니다.
저희 남편이 생업용으로 승합차를 가지고 있는데 차량가액이 4천만 원 이상입니다. 이것도 고급 자동차에 해당되나요?
기초연금법에는 자동차가 생계유지를 위한 직접적인 수단이 되며 해당 차량이 없으면 해당 소득활동을 유지할 수 없는 경우 고급 자동차에서 제외시키고 있습니다. 따라서 자동차 등록 원부상 화물 자동차로 등록되어 있다면 고급 자동차에서 제외됩니다.
아들이 고급 자동차 보험료 절감을 위해서 부모와 공동명의로 차량을 등록할 경우 부모의 지분만큼만 기초연금에 반영되나요?
어르신들께서 가장 많이 하시는 실수 중에 하나인데요. 기초연금 계산 시 자녀와 공동으로 등록된 차량에 부모님 지분이 단 1%라도 있다면 차량가액 100%가 부모님의 일반 재산에 포함돼서 기초연금 바로 탈락입니다. 정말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말씀드린 대로 고급 자동차를 소유하고 계시다면 기초연금 신청 전에 최대한 빨리 처분하셔야 하고, 고급 자동차 이외에도 골프, 승마, 요트, 콘도 등의 고급 회원권을 소유하고 계셔도 기초연금 바로 탈락하게 되므로 즉시 처분하시기 바랍니다. 만 65세 이상 어르신들 중 70%가 받을 수 있는 기초연금 미리미리 준비하셔서 불이익을 당하지 않으시길 바라며 오늘도 알베르토가 어르신들의 행복한 인생 2막을 응원하겠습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 좋아요, 구독, 그리고 알림과 공유는 좋은 콘텐츠를 만드는 힘이 됩니다.